일월 여행 어디가 좋을까요? 이천이십육 년 일월, 벌써 한 달을 마감하는 일월이 가고 있습니다. 일월을 기념해 어디를 가면 좋을까요? 저는 이곳 치악산 향로봉을 찾았습니다. 아, 원주 시내가 한눈에 다 보일 정도로 멋지고 아름다운 풍경입니다. 오늘 날이 맑아서 이렇게 깨끗하게 보이고 있습니다. 멀리 기업 도시까지 보이고 있고 저쪽 뒤에는 경기도까지 보이고 있습니다. 바람도 굉장히 찹니다. 어, 이곳의 체감온도는 한 영하 한 십 도 이하, 십 도에서 십오 도 정도까지 바람이 굉장히 차고 매섭습니다. 이쪽으로 올라오시면은 치악산 향로봉 정상을 알리는 표지석이 이곳에 있습니다. 치악산 향로봉 천사십삼 미터. 이쪽으로 올라오시면은 여기 현 위치가 되겠고요. 여기서 이 위쪽으로 쭉 가게 되면은 비로봉, 치악산에서 제일 높은 비로봉이 되겠습니다. 저기, 저기 보이는 높은 산, 그것이 치악산 비로봉이 되겠습니다. 오늘 날이 추워서 눈, 또 눈도 많이 오고 그래서 비로봉을 찾지 못했지만은 봄에, 봄에 비로봉을 가서 스트레스도 날리고, 스트레스도 날리고 건강한 비로봉의 모습을 영상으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치악산 향로봉 정상에서 전해드렸습니다.